한국 고전 베스트 삼십 장끼전. 장끼전에 대하여. 장끼전도 토끼전과 마찬가지로 대표적인 의인소설이다. 여기서는 장끼와 까투리가 등장하여 사람처럼 생각하고 행동한다. 이 소설도 인간의 모순점을 예리하게 풍자하고 또한 충효를 강조한다. 특히 이 작품에서는 마지막에 주인공인 장끼가 묵공들을 위하여 살신 성인의 모범을 보이니 이것은 다른 소설에서는 볼 수 없는 특색이다. 또한 고대 소설 대부분이 결말은 행복하게 끝나는데 여기서는 주인공 장끼가 죽자 아내인 까투리로 따라 죽어 비극미를 풍긴 것이 색다른 구성이다. 장끼전도 여느 작품처럼 작자 미상으로 되어 있다. 그렇다면 고대 소설의 저자는 왜 이름을 남기지 않았을까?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먼저 고대 소설이 실학의 융성과 거의 때를 같이하여 크게 일어난 것에 유의해야 한다. 실학이라는 것은 우리들 생활에 실제 나타나고 있는 현실성을 상대로 하는 학문인 만큼 소설과도 가깝고 또 이해할 수 있는 학문이라 할 수 있다. 해서 그 전까지 미처 들어오지 못한 중국 소설이 홍수처럼 밀려들어왔다. 그러므로 나라에서는 한때 중국 소설의 유입을 엄히 금한 적도 있었다. 그러나 이미 식자층에 널리 읽힌 소설은 자기 표현 욕구에 부심하고 있던 창작욕을 일깨워줘 우후죽순처럼 소설이 쏟아져 나왔으리라. 또한 이때 부녀자에게서도 소설이 대유행하였으니 서로 빌려보곤 했다는 기록이 도처에 보이고 있다. 이렇게 글을 하는 독자층의 소설에 대한 인식이 점점 깊어졌으나 수요가 공급보다 적어 자연히 소설을 지어보겠다는 욕망을 일어나게 했을 것이다. 그리고 원고료에 대해서는 현재의 판권 소유의 원고료 같은 것은 있을 수가 없겠고 다만 자기가 창작한 소설을 필사하여 시장에 내다 팔았다고 하는데 이것은 서울 시내의 소위 새책이라는 것이 이렇게 하여 발달한 것이 아닐까 생각된다. 즉 가난한 선비가 소설책을 만들어서 팔기도 하고 또 즉 그것을 남에게 빌려줘 약간의 돈도 받았을 것이다. 또한 남의 작품도 필사하여서 돈을 받고 빌려줘 살림을 꾸려나갔을 것이다. 이것은 당시의 사회제도가 양반이 아니고서는 벼슬길에 오를 수도 없고 또 어디 취직을 해서 생활한다는 것도 극히 곤란한 중인 계급 중에 유식한 인물이나 당쟁으로 인해 정치계에서 밀려나 살림을 꾸려가기 어려운 가난한 선비가 아마 대부분이었으리라. 그러므로 오늘날 수많은 고전소설의 그 작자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는 것은 이들 시민계급 인물들이 작품을 쓰고 또 그것을 필사하다가 자기 나름대로 고쳤기 때문에 이름을 밝힐 입장이 못 되었으리라는 것은 쉽게 생각할 수 있겠다. 그러므로 우리는 고전소설이 대부분 작자 미상으로 되어 있음을 어떤 면으로는 환영해야 할 것이다. 왜냐하면 이렇게 많은 소설이 쏟아져 나왔다는 것은 평민 계급이 자각하고 또 실학이 일어나는 데 따라 일반 시민의 문학에 대한 의식이 높아졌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장끼전. 이곳은 조용하고 으슥한 산골짜기 봉매골이다. 뒤로는 기이한 바위들이 촘촘히 둘러싸 있고 옆 좌우로는 소나무, 참나무, 떡갈나무들이 빽빽이 들어차 있다. 울창한 나무들 사이에는 진달래, 싸리, 머리덩굴들이 옹기종기 솟아있고 저 아래쪽으로는 넓은 들판이 펼쳐져 있어 그 앞을 맑은 시냇물이 가로질러 굽이쳐 흐르고 있다. 봄이 되면 온갖 새들이 예쁜 모습과 고운 목소리를 자랑하며 나무 사이를 뚫고 날아다닌다. 여름이면 우거진 나무와 풀들이 앞을 다투어 하늘로 치솟아 위세를 부린다. 가을이면 날짐승과 들짐승들이 이리저리 어울려 추수의 정신을 팔며 겨울에는 온갖 식물과 동물들이 일 년 동안의 노고를 잊고 잠들어 이듬해의 봄을 조용히 기다린다. 때는 어느 화창한 봄날. 사방을 살펴보면 진달래와 개나리 등이 그득히 펼쳐져 저마다 활짝 핀 꽃을 자랑한다. 도련님 고단하실 텐데 이만 돌아가시지요. 지금 돌아가야 할 일이 없지 않느냐? 고단하다 해도 한잠 자고 나면 몸이 가뿐해져서 새 기운을 얻게 되는 법이다. 좀 더 있다가 꽃냄새에 싫도록 취해보자꾸나. 나무 위에 나란히 앉아있는 두 마리의 장끼가 주고받는 대화였다. 한 마리는 면두가 우뚝 치솟고 꼬리가 유난히 길며 두 눈이 샛별처럼 빛나는 귀공자로 바로 봉매골 골짜기에 대대로 살아내려오는 태수의 맏아들 한매도령이었다. 다른 한 마리는 면두가 조그맣고 후줄그레한 꼬리에 두 눈이 곧 감겨질 듯이 게슴츠레해서 어디로 보나 남의 하인 노릇밖에는 못할 어벙벙한 모습인데 바로 태수의 집에서 대대로 종노릇을 해 내려오는 하인 장끼의 아들 들머루였다. 진달래꽃이 산과 골짜기를 뒤덮고 잠을 깨어 피어난 새싹은 어서오라 손짓하는 계절이라 한매도령과 들머루는 일찌감치 둥지에서 나와 고개를 넘고 들판을 건너 이곳 강벼랑에서 구경하는 중이었다. 해가 뜰 무렵에 집을 나왔는데 벌써 해가 뉘엿뉘엿 기울고 있었다. 해서 들머루는 부지런히 날아가야만 어둡기 전에 집에 닿으리라 생각하고 조바심을 하는 중이었다. 들머루가 다시 재촉했다. 도련님 어서 가십시다. 늦게 들어가면 아버님이 꾸중하실 것입니다. 한매도령은 들은 척도 하지 않았다. 그렇더라도 이 아름다운 풍경을 놓칠 수는 없지 않느냐. 꾸중이야 참으며 견딜 수가 있지만 이 아름다운 풍경은 한 번 떠나면 다시 볼 수가 없다. 하지만 꽃구경은 이곳이 아니더라도 다른 곳에 얼마든지 있을 뿐더러 이곳의 모양도 올해가 지난다 해도 내년이 또 있지 않습니까? 아버님이 꾸중은 도련님의 마음을 오랫동안 아프게 할 것이 아닙니까? 그러니 어서 돌아가십시다.
그러자 한매도령은 마지못해 몸을 일으켰다. 네 말에도 그럴듯한 것이 있기는 하다. 그럼 슬슬 돌아가 보도록 하자. 어? 저기 저것은 무엇이냐? 한매도령이 소스라치게 놀라는 소리에 들머루는 덩달아 고개를 부쩍 치켜들고 두리번거렸다. 무엇 말입니까? 소인의 눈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뎁쇼? 어허, 신분이 비천한 놈은 눈마저 박지 못하구나. 저기 저 잔디 위에 선녀처럼 아름다운 까투리 아가씨들이 놀고 있지 않느냐? 들머루가 쳐다보고 심쿵둥하게 대답했다. 저 아가씨들 말입니까? 소인은 벌써부터 보고 있었는데요. 이제서야 보시고 야단이십니까? 상놈은 욕심이 많아서 눈에 띄는 것도 많구나. 저렇게 아리따운 아가씨들을 보고 왜 돌아가자고 안달부달했느냐? 들머루가 희죽 웃고 대답했다. 소인이 바른 말을 드리리다. 사실은 도련님이 저 아가씨들을 보고 딴 생각을 일으킬까봐 어서 돌아가자고 재촉한 것입니다. 어허, 네 녀석은 눈만 빠른 줄 알았더니 눈치 또한 빠르구나. 과연 저 아가씨들을 보니 내 마음이 싱숭생숭해지는구나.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이니라 어서 이리로 데려오도록 해라. 들머루는 고개를 흔들었다. 도련님은 성미도 급하십니다. 저들이 어떤 아가씨들인 줄이나 알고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네 놈은 정말 무식한 상놈이로다. 사내 대장부가 처녀를 보면 우선 만나볼 생각부터 해야지. 그 누가 신분을 알고자 한단 말이냐? 한매도령의 말에 들머루는 펄쩍 뛰었다. 그런 말씀 함부로 하시면 큰일 나십니다. 저 아가씨는 우리 꿩들을 다스리고 있는 임금님의 무남독녀 공주님이십니다. 오늘 어쩐 일로 저렇게 시녀 몇 명만 이끌고 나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무리 탐을 내도 안 될 것이니 어서 돌아가십시다. 그러나 한매도령은 들은 척도 않고 오히려 들머루를 꾸짖었다. 듣거라, 이 무식한 녀석아. 제 아무리 신분이 높다 해도 까투리는 장끼를 남편으로 삼는 법이다. 그리고 남편이 될 장끼들 중에서 누가 먼저 공주의 마음을 사로잡느냐가 문제인 것이다. 저 아가씨도 이쪽을 힐끔힐끔 바라보고 있는 것이 분명히 내게 마음을 둔 것 같다. 들머루야, 어서 가서 데려오너라. 한매도령이 호령호령하자 들머루는 어이가 없어 자꾸만 달랬다. 도련님, 저 까투리는 한 나라의 공주입니다. 그러니 이쪽을 바라본다 해도 정다운 눈은 아닐 것이니 제발 딴 생각은 마십시오. 이쪽을 바라보는 눈이 서릿발처럼 차갑다고 하더라도 내 가슴에서 치솟는 이 뜨거운 정열은 걷잡을 수가 없구나. 만나지 않고 이대로 돌아갈 수는 도저히 없다. 들머루는 안타까운 나머지 발을 동동 굴렀다. 이대로 돌아가면 아무 일도 없을 것이고 도련님과 짝이 될 까투리가 무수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 이상 가슴을 졸이지 말고 어서 고개를 돌리십시오.
인석아, 자기의 마음도 어쩔 수가 없는 때가 세상에 많은 법이다. 저분 공주님도 나를 만나기만 하면 내 마음을 곧 헤아리고 나와 평생을 함께 지내려고 할 것이다. 제발 그러지 마십시오. 저 공주님의 주변에는 수많은 군졸들이 지키고 있습니다. 잘못하다가는 도련님이 꼼짝없이 잡혀가서 목숨을 잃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제발 그런 말씀은 거두시고 어서 돌아가십시다. 그러나 한매도령은 무슨 배짱인지 고집불통이었다.